안녕하십니까, 최일수입니다. 대한민국 농구협회 지도자 강습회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할 시간은 리바운드 그리고 트랜지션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드릴 그리고 지식도 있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같이 지식을 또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한테 그 도움을 줄 팀은 홍익대학교 부속고등학교 농구부 선수 여러분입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리바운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은 농구의 승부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리바운드도 기술적인 것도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습관이 아니겠습니까? 또 어릴 때부터 그런 리바운드에 대한 습관 이런 것들이 항상 선수들한테 몸에 배게 해주고 지도자로서는 그 리바운드에 대한 선수들한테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해줌으로써 그 좋은 습관을 가르치게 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같이 한번 드릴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릴 드릴은 catch and shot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선수들이 항상 리바운드 할 때 될 수 있으면은 두 손으로 캐치하고 두 발로 착지하는 그런 것들이 선수한테 가장 좋습니다. 부상 위험도 덜 하고요. 안정감 있는 리바운드 캐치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항상 이 골 밑에서 볼을 턱 밑에다 놓는 chin-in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볼 keeping하는데도 유리하고 상대방의 hand up이라든지 손질해서 방어할 수 있는 볼 keeping의 아주 기본적인 부분을 선수들한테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할 드릴은 tap-out에서 하는 리바운드 캐치 요령입니다. 자세가 불리하거나 어려운 그 동작이 있을 때는 유리한 쪽으로 볼을 tap-out해서 쳐놓고 거기서 안정감 있게 잡고 그 다음에 one dribble 또는 바로 슛 하는 그런 연습입니다. 오케이, go!
선수들의 그 block out 동작에 대해서 세밀하게 우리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격자, 수비자. 이 드릴은 뭐 여러 연습도 있지만 일단은 그 수비자가 boxing, block out 하는 그런 그 정확한 동작이 선수를 지도할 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패스를 주면은 슛을 쏘고 먼저 elbow로 못 들어오게 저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자 슈터에 대해서 정확하게 contact을 해서 엉덩이로 밀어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팔로 날개짓을 해서 큰 면적을 만들어서 골 밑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block out 동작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선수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그 동작에서 중요한 거는 이 수비자가 슈터, 공격자한테 이 공간을 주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꼭! 자, 다시 설명할게. 가서 close out 하면 hand up, 그냥 못 들어오게 contact, block out. 오케이? 한 번만 더. 자, 이 드릴은 weak side에서의 그 block out 동작을 한번 연습하는 드릴입니다. 그래서 볼이 본인의 그 공격자한테 왔을 때, 그리고 sagging해서 피스톨 포지션으로 잡았을 때, weak side에서 슈팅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box out, block out 하는 그 동작을 연습하는 드릴입니다. Deny, close out, deny, jump to the ball. 자, ready, go! Hands up, deny, jump to the ball, block out.
클로즈업. 오케이, good. 좀 가까이서 쏴. 오케이. 자, 이번 드릴은 디펜스 리바운드를 확보한 다음에 아웃렛 패스까지 연결하는 그런 드릴입니다. 최근에 현대 농구가 트랜지션이 빨라지면서 아울렛 패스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되는데, 이것을 리바운드 과정에서 연결해서 연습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빅 맨들이 볼을 잡거나 또는 다른 선수들도 볼을 잡아서 아울렛 패스를 얼만큼 빨리 빼내느냐가 속공의 성공의 그 열쇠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습관을 이런 드릴을 통해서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좋았어. 옛날에는 볼을 잡아가지고 이거를 안전하게 한다고 아웃렛 패스보다도 안 뺏기려고 하고 그냥 이걸 가만히 있고 가드가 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랬는데, 최근에는 그렇게 농구를 하면 늦어. 잡자마자 내가 항상 이것을 빨리 가까이 있는 아울렛 패스한테 주거나, 안 그러면은 내가 치고 나가든지, 현대 농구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트랜지션 속도를 점점 줄이고 빠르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어. 자, 이번 드릴은 이제 리바운드와 아울렛 패스, 거기서 같은 동료와 슈팅을 해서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리바운드의 경쟁을 어떤 식으로 재밌게 좀 드릴을 만들어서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리바운드 하는 당사자들이 볼의 위치에 따라서 좋은 위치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노력과 그 위치를 지키려고 하는 block out 과정, 이것이 가장 선수들한테 지도해야 될 중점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볼이 어느 지점에서 슈팅이 이루어지고 어느 정도 낙하 지점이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가, 이런 것들이 선수 스스로가 판단하게끔 해서 그 지점에 가서 리바운드를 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그런 자세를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go! 자, 1대0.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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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대1. 오케이. Stop. Change. 그렇지. 또 그렇게 노력을 해야 돼. 오케이. 또 어디서 써? 어디서? 또. 오케이, good. 어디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그렇지. 스탑. 자, 지금 이제 보여드릴 그 영상은 위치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꼭 내가 block out을 할 때가 어떤 위치를 확보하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볼에 떨어지는 예상 지점에 따라서 그것을 좋은 위치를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 보는 영상은 그런 부분에서 너무 그 안에 공격자가 리바운드 들어가는 것보다도 바깥으로 떨어질 확률적으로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블럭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드릴은요, block out을 조금 재미를 겸해서 그 다음에 경쟁을 하면서 하는 그런 연습입니다. 특히 선수들의 그 손동작, 발동작, 그리고 팀워크를 이뤄서 그 쟁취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부분에서 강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1초, 2초, 3초 성공. 박수. Change. 자, ready. 하나, 둘, 셋. 4초야. Ready. 하나, 둘. 항상 슬라이드. 오케이. 자, 자, 이번에는 리바운드 이후에 아울렛 패스, 아울렛 패스에서 포인트 가드가 아니면은 다른 ball handler가 division line을 넘어가는 과정에서 압박을 당했을 때 pick and roll, 그 다음에 pick and roll에서 roll하는 사람 패스, 또 패스는 양쪽 코너의 wingman한테 어시스트 패스, 이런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ready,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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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good job. 그 패스, 아울렛 패스는 볼 받는 사람이 사이드라인을 등지게 하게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먼저 뛴 big man은 골 밑에서 seal에서 골밑 찬스를 누리지만은 리바운더나 out of bounds guard big man은 항상 우리 ball handler가 압박을 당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을 같이 뛰면서 pick을 할 것인지 이런 것을 판단해서 해주는 게 또 transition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Ready, move! Moving, moving. Go! 오케이, go! 자, 이번에 이제 그 할 드릴은 여러분들이 선수들을 지도할 때 fast break에 레이업 찬스가 처음에 안 나서 transition에서 레이업 찬스가 안 났을 때는 그 다음에 보통 대부분 우리가 second break이나 early offense를 하는데, 이번에는 그 wingman들이 레이업 찬스가 안 났을 때 서로 크로스를 하고 그런 것들이 먼저 뛴 big man의 스크린을 받아서 이를테면 stack offense처럼 하는 그런 그 슈팅 찬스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뒤에 따라오는 rebounder, 즉 trailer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데, 그 역할에서 spacing이 중요하고 수비를 분산시키는 역할을 해야지 빨리 뛰어가면서 ball handler를 그 수비자가 도와주게끔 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는 절대 우리가 경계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ready!
뒤따라가면서 보라고. Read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빨리 뛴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 수비를 분산시켜줘야 되는 거야. 알았어? <clears throat> 잘했어. 이번에 이게 맞는 거야. 어? 그렇게 하다가 이 사람이 볼을 압박받으면 그때는 이 사람한테 스크린을 가는 거야. 자, ready! 아울렛! 자, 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이런 그 second break early offense 중에서 이번에는 그 좋은 big man이 또 운동 능력이 뛰어난 big man이 있을 때 wingman들이 moving하면서 뒤따라오는 trailer를 back screen 하면서 alley-oop 찬스를 또 lob 패스를 이용해서 골밑 찬스를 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이번에는 그 5대5로 transition 게임을 하는데 이 드릴의 목적은 선수들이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선수들 5명이서 서 있지 않고 moving을 하는 그런 것들을 습관적으로 만드는 훈련입니다. 이래서 공격자는 드리블 없이 하는 룰이 가장 첫 번째 원칙이고요. 단 한 번 드리블을 허용하는데 그것은 레이업 슛을 쏠 때 허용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공격자가 골을 성공시켰을 때 공격자의 팀이 한 명이라도 division line을 넘어오지 않으면은 득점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성인 팀들은 한 5분, 이렇게 청소년 팀들은 한 4분 정도를 가지고 매일 한 3세트에서 4세트씩 하면은 선수들이 moving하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여러분한테 추천합니다. 자, 영상 한번 선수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Ready go!
5, 4, go! Pass! Outlet! Pass! 또 패스! 패스! Violation! Violation! Go! Go! Pass! Moving! Moving! Okay, good! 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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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ost! Violation! Go! Go! Violation! Go! Pass! Pass! Good shot! Go! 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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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big man이 뭐 하는 거야 이거? 패스! 그렇지! Go! 스크린이 없다, 스크린이! 오케이, go! 아울렛! 패스! Wingman 안 뛰어! 패스! Moving! 그렇지! Violation! Violation! Go! Go! 자, 이 드릴은 여러분 영상에서 보셨겠지만은 처음에는 선수들이 moving에 대해서 우왕좌왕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끊임없이 지적해주고 선수들이 볼 주고 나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또 패스 후에는 어떤 식으로 내가 움직여야 되는지 스스로 결정하게끔 계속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코치들이 조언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꼭 기계적인 움직임뿐만 아니라 본인이 어떤 창의적인 생각을 위해서 컷을 할 건지 스크린을 할 건지 내가 어떤 식으로 볼 없는 가운데 움직여야 되는지를 여러분이 꼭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그 다음에 공격이 잘 끊기더라도 지속적인 연습을 하면 아마 큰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리바운드, 그 다음에 트랜지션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경험과 그런 지식들이 다른 드릴도 있고 또 나름대로의 그 원칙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런 또 SNS나 또는 지식을 공유하는 장에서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저의 짧은 지식을 여러분함께 한번 나눠드리는 기회가 있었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그런 정보와 지식들을 같이 공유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농구가 더욱 발전하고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그런 부분을 정말 격려를 해드릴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고맙습니다.